네, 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짧은 머리 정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영상을 준비했냐면요, 요런 스킨케어, 앰플 요런 거를 등등 일주일 단위로 리뷰를 했던 적이 몇 번씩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제가 좀 컨텐츠적인 그런 느낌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주일 챌린지, 타 유튜버 분들 보니까 그런 것도 많이 하더라고요. 어, 일주일 챌린지라고 어떤 제품을 가지고 일주일 동안 체험해보는 그런 영상을 제가 준비해봤거든요. 좀 기대되지 않나요? 제가 이 영상을 만들었는데도 굉장히 좀 기대되고 재밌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솔직히 대부분 우리 독자 여러분들은 굉장히 저의 영상을 재미없다고 그렇게 평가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말입니다, 희한하게 제 영상을 또 봐주신다는 점, 그게 정말 어, 정말 조금 어, 세상에 이런 일이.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일주일 챌린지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이번에 칠 일 동안 사용했던 제품은요, 어떤 제품이냐면 얼굴이 일단 굉장히 좀 환해져요. 좀 되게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아이템이고, 그리고 수분, 또 얼굴 피부에 수분을 엄청나게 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이 두 제품으로 아침, 저녁 항상 이렇게 일주일 동안 사용해봤었는데, 일주일 동안 사용해보면서 장점과 단점, 그리고 피부의 변화가 어떻게 일어났는지 제가 영상을 여기 음, 이 카메라로 제가 담아봤으니까 우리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한번 끝까지 봐주시길 바랄게요. 네, 여러분, 그러면 일주일 전으로 한번 돌아가 보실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지금 아침이라서 자다가 일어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아침이라서 얼굴이 좀 되게 퉁퉁 부어 있어요. 제가 이제 또 행사 촬영을 가야 되는데 좀 굉장히 많이 났어요. 피부 관리도 좀 할 겸 일주일 챌린지, 어, 일주일 챌린지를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사용할 제품은 요 제품 닥터마스트라. 네. 오늘은 아침이니까 제가 아침 저녁으로 맨날 맨날 할 건데, 아침에는 요 제품으로 할 거고, 얼티메이트 글로우 컨센트레이트 앰플 이라는 제품입니다. 세수는 자고 일어나서 바로 하고 온 상태고, 이걸 한번 발라볼까요? 오, 향이 일단 향이 좀 좋아요. 귤향 나요, 귤향. 어, 근데 되게 촉촉하다. 앰플을 보니까 어, 여기 이제 아홉 가지 비타민 컴플렉스, 나이아신마이드, 비오틴
Ascorbic acid, cyanocobalamin.
등등 뭐 아홉 가지의 그런 비타민이 있대요. 저녁에도 앰플을 자기 전에 발라줄 건데, 그건 이제 히알루로닉, 히알루로닉. 이거는 이름이 너무 어려워요. 그게 단점이에요. 이름이 너무 어려워. 어, 요거 저녁에는 요걸 사용할 거니까 제가 저녁에 잠시 또 영상을 킬게요. 아니야. 저는 이제 일 다 끝내고 씻고 어, 여기 자리에 또 앉아봤어요. 오늘 하루 종일 얼굴이 안 가라앉네. 너무 많이 먹었나봐. 이제 바로 어, 이거 발라볼게요.
처음에 이렇게 피부 결대로 잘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지금 제가 히알루로닉 앰플을 발라봤는데요. 제가 이것도 설명 간단하게 몇 가지 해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정제수를 배제하고 미네랄이 가득한 울릉도 해양 심층수가 팔십이 점 사 퍼센트와 히알루론산 만천 피피엠이 함유된 수분 가득한 제품이라고 하네요. 피부에 막 땡기는 것도 없고 피부가 지금 딱 촉촉한 것 같아요. 이번에 요 두 제품을 가지고 일주일간 사용해볼 예정이고요. 삼 일차 때 한번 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일 후에 어, 다시 찾아뵙도록 하는 걸로 해요. 우리 삼 일 후에 봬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안녕. 아, 지금 햇빛이, 햇빛이 엄청 강하네. 오늘은 삼 일째 아침 되는 날이고요. 카메라를 찍으려고 하는데 햇빛이 너무 세다. 오늘 그때 우리 사용하셨던 요거 아시죠? 어, 오늘 날씨, 오늘 날씨 뭐야? 날씨 예술이네. 네, 여러분 안녕. 네, 지금 이제, 이제 일주일 되는 날이고요. 지금 피부가 일단 굉장히 좀 매끄러워진 그런 모습 보이죠? 제가 처음 했을 때랑 지금이랑 좀 비교하면 어, 확실히 얼굴이 좀 뭔가 맨들맨들해졌다고 해야 되나? 그렇기도 하고 확실히 좀 화장 같은 걸 하면 되게 얼굴이 좀 화사하게 어, 이렇게 변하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근데 아주 미세한 차이지만 저만 느끼는 어, 그거지만 달라진 그런 게 보였어요. 오늘 이제 저녁 루틴, 저 데일 제가 너무 사랑하는 제품. 음, 아우, 피부 좋아졌다. 좋아요. 짱. 네, 여러분 이렇게 어, 일주일 동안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해봤습니다. 어, 확실히 피부가 좀 되게 화사해지고 그런 느낌이 들죠. 영상 찍을 때도 제가 단단점을 조금씩 조금씩 말했었지만 제가 간단하게 어, 장단점을 좀 요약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단점부터 좀 말씀드린다면 어, 이게 근데 장점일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또 단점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장점일 수도 있어요. 저처럼 이렇게 딱 건성이신 분들은 이 제품을 쓰시면 정말 피부에 수분도 꽉 차고 좋은데, 이제 약간 지성분들, 피부 타입이 좀 지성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지성분들이 쓰시면 피부가 좀 굉장히 막 너무 탱탱한 그런 피부가 돼버려가지고 파운데이션 같은 그런 베이스 바를 때 어 조금 무리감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썼을 때는 굉장히 피부에도 딱 맞고, 이 제가 원래 건성이었었기 때문에 제 피부에 딱 수분감이 좋을 정도였었는데, 뭔가 좀 지성 타입 분들? 뭔가 좀 이게 너무 과할 것 같아요. 그래서 막 파운데이션 할 때나 그런데 좀 뭔가 무리가 있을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이 드네요. 예를 들면 이제 남성분들 아니고 여성분들은 뭔가 화장하기 전에 막 너무 막 물기 많고 탱탱하고 그러면 사실 솔직히 좀 메이크업 할 때 부담스럽잖아요. 그런 거를 고려해봤을 때는 단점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약간 저만의 그런 뇌피셜이 듭니다. 일단 단점이긴 한데 솔직히 제품 성능상 장점이긴 하죠. 그래서 저는 일단 단점은 약간 요거인 것 같고 장점은 수도 없이 많아요. 걱정 없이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아무리 좀 미백 기능 화장품이 있다고 해서 그 막 일주일 만에 엄청난 변화가 그렇게 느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뭔가 좀 진짜로 화사한 그런 느낌이 들고 진짜로 꾸준히 오래 사용하면 정말 큰 도움을 줄 것 같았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 중에 또 하나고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오늘은 일주일 챌린지 영상을 어, 찍어봤었고요. 지금까지 이렇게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이 뭐 좀 추천해주세요 이런 제품이 있다면 그리고 혹여나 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그 제품 또 꼭 리뷰할 수 있도록 한번 영상을 제작해보도록 할게요. 또 이렇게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